안녕하십니까, 즈가입니다. 글쓰는 김 작가라고도 하지요. 글 쓰는 김 작가 뭐가 맞을까요? 글 쓰는 이렇게 붙이는 게 맞을까요? 김 작가는? 답은 띄는 겁니다. 글 쓰는은 여기에 을이 생략된 거죠. 조사, 을이, 글을 쓰는. 그리고 김 작가는 어떤 이게 호칭이잖아요. 호칭. 호칭은 떼어야 됩니다. 이름은 붙여도 됩니다. 이름은 붙여도 돼요. 그리고 호도 붙여도 됩니다. 호. <laughs> 제 호가 지가니까 호도 이렇게 붙여도 되는데 어떤 호칭, 뭐 예를 들어 뭐 과장, 당연히 떼어야죠. 그리고 글 쓰는은 이게 한 단어가 아닙니다. 한 단어가 아니라 떼야 된다. 조사 을이 생략된 겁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퀴즈. 글쓰기라는 단어는 이게 맞을까요? 그러면 이게 띄고 쓰기 이렇게 해야 맞을까요? 이것은 이게 맞습니다. 글쓰기는 한 단어입니다. 글쓰기는 한 단어인데 명사로 한 단어인데 글쓰다, 글쓰다라는 글쓰는은 어디서 나온 겁니까? 글을 쓰다 해서 이렇게 나왔겠죠. 글 쓰다라는 동사가 있나요? 없어요. 글 쓰다라는 동사가 없습니다. 그냥 쓰다입니다. 쓰다. 쓰다입니다. 쓰다에는 뭐 글을 쓰다, 모자를 쓰다, 예? 비용을 쓰다, 돈을 쓰다, 이런 쓰다입니다. 그래서 글 쓰다는 단어 자체는 없다. 그래서 글 쓰는 쓸 수가 없다. 알았나요? 안녕!